안녕하세요. 입으로 터지는 영어 정쌤입니다. 제가 어디선가 영어는 쌍놈의 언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을 봤어요. 그 이유가 어, 다른 서양 언어, 라틴어라든지 그리스어의 어휘 발달이나 문법 발달에 비해서 게르만어에 근간을 두고 있는 고대 영어는 정말 그 어휘 수라든지 문법 발달이 형편없다는 건데요. 물론 현대 영어는 그 뒤로 여러 언어들의 영향을 받으면서 나름 어휘량도 풍부해지고 문법도 계속해서 발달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한 영상에서 제가 영어가 국제 언어가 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영어가 비교적 쉽고 단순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다라고 말한 적이 있는데요. 보면 주어나 목적어로 쓰였을 때 명사나 대명사의 변화가 하나도 없습니다. 제니는 주어로 쓰여도 제니, 목적어로 쓰여도 제니, 항상 똑같았지요. 요것만 단편적으로 봐도 영어의 문법 발달이 다른 언어에 비해서 그렇게 막 복잡하게 발달하지는 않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고대 영어는 어휘량도 굉장히 제한적이었고요. 그래서 실제로 영어에서 학술적인 언어나 전문 용어들은 고대 영어에서 그대로 온 것이 아니라 프랑스어나 라틴어에서 유래된 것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영어의 어휘 발달 역사도 굉장히 재미있거든요. 그걸 좀 제대로 알면 영어에서는 왜 구동사가 발달할 수밖에 없었는지, 영어의 어휘들을 어떻게 나눌 수 있는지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곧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우리 과거 분사라는 애를 살펴볼 거거든요. 그런데 처음부터 제가 왜 영어는 쌍놈의 언어다 뭐 이런 얘기를 꺼냈냐면, 말씀드린 대로 고대 영어의 문법 발달은 굉장히 미개했습니다. 그 단적인 예로 동사를 가지고 표현할 수 있는 시제도 딸랑 두 개밖에 없었죠. 변하지 않는 현재, 그리고 예전에 했던 과거. 그걸 갖고도 충분히 다 표현하면서 살았다는 건데요. 하지만 당연히 언어가 발달하다 보니 여러 가지 다양한 시점들을 표현해야 되는 경우가 생긴 거예요. 현재와 과거로는 턱도 없었겠죠. 그래서 기존에 있던 여러 가지 문법 요소들을 대충 섞어서 여러 가지 시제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러면서 현대 영어의 모습이 점점 자리를 잡아가기 시작하는데요. 뭔 소리냐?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현재 분사 ing를 한번 갖고 와볼게요. 현재 분사 ing는 영어 준동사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 느낌은 위에 카드를 클릭하셔서 ing, 현재 분사가 갖는 느낌을 다시 한 번만 확인해 주세요. ing, 현재 분사는 지금 하고 있는 동작의 의미와 그 동작을 스스로 하고 있는 능동의 의미까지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먹는다. I eat. 나는 먹었다. I ate. 이 두 시제밖에 없던 고대 영어에서 나는 먹고 있는 중이야 라는 다른 시제를 표현할 일이 생긴 거예요. 그런데 고대 영어로는 그걸 표현할 길이 없었겠죠. 그래서 원래 가지고 있던 문법 요소들을 가져다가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고대 영어를 쓰고 있던 그 시절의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는 어떤 상태를 연결해주는 비동사가 있었고요. 동작과 능동의 느낌을 나타내는 ing가 있었죠. 그래서 그 두 개를 자연스럽게 엮어다 붙이면서 I am eating 이라는 현재 진행이라는 시제가 생겨났습니다. 자, 여기서 짚고 넘어갈게요. 현재 진행이 이렇게 만들어졌다면 영어의 다른 시제 또는 수동태, 능동태 이런 태라는 것도 전부 이런 식으로 필요에 의해서 여러 가지 문법 요소들을 합쳐 합쳐 만들었다는 얘기잖아요. 이 사실을 알고 준동사, 현재 분사, 과거분사, to부정사 이런 애들을 접목시키면 이해를 못할 시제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고대 영국인이 되어서 이런 말은 하고 싶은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제한적인 단어들을 이어 이어 붙여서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 요거를 같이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이미 만들어져 있던 형태를 가져다 외우면서 이 뜻은 이겁니다. 이렇게 외워야 했던 때보다는 훨씬 더 이해가 쉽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우선 고대 영어를 쓰던 사람들이 갖고 있던 기본 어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상태 연결을 해주던 비동사가 있었고요. 뭐뭇을 가지다 정말 많이 쓰이는 have 동사가 있었고요. 뭐뭇을 얻다라는 get 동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준동사라는 애들이 있었죠. 동작과 능동의 의미를 갖고 있는 ing, 미래의 느낌을 갖고 있는 to부정사, 그리고 오늘 조금 자세히 나갈 수동과 완료의 느낌을 갖고 있는 ed, 과거분사가 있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요. 과거분사는 수동과 완료의 느낌을 갖고 있어요. 나는 매달 첫째 주에 집세를 내. 팩트이죠. 원래 가지고 있는 시제 현재 쓰겠습니다. I pay the rent the first week of every month. 나 지난주 금요일에 집세 냈어. 과거 시제 있으니까 쉽게 표현할 수 있겠죠. I paid the rent last Friday. 나 지금 렌트를 내고 있는 중이야. 원래는 없었죠. 가져다 만들어냅니다. 어? 내고 있는 중이야. 준동사, 능동의 느낌을 갖고 있는 paying, 그리고 I 두 개를 연결해주는 비동사 I am paying the rent. I'm paying the rent. 나는 다음 주 금요일에 집세를 낼 거야. I 어? 낼 거야. 미래의 느낌이 있는 to부정사를 당연히 가지고 왔겠죠.
To pay 이렇게 될 건데요. 얘는 말 그대로 준동사잖아요. 요 중간 부분에 동사 역할을 하는 애가 있어야 되겠죠. 그거 그냥 연결만 해주시면 돼요. 연결동사 알고 있었잖아요. I am to pay. I'm to pay the rent. 또는 나는 pay를 할 건데요. 그런 과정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걸 또 연결해 줍니다. 그래서 생겨난 표현이 I am going to pay the rent. I'm going to pay the rent. 나 다 pay했어. 나 렌트 다 내가지고 이제는 더 이상 pay할 게 남아있지 않아 라는 느낌까지 가지고 가는 거예요. 우리가 원래 가지고 있는 그냥 단순 과거로만 했다면 I pay the rent 이렇게 했었겠죠. 그런데 그 느낌보다는 뭔가 좀 더 복잡하게 표현을 하고 싶어진 거예요. pay는 다 했고 그래서 나는 지금 낼 게 없어. 요 상황까지 덧붙이고 싶어졌습니다. 자, 먼저 I 써주시고요. 돈을 다 냈다. 완료의 느낌을 갖고 있는 준동사가 있었죠. Paid. 근데 얘는 준동사예요. 진짜 동사 아니었습니다. 중간에 뭘 넣어주셔야 돼요. 여기에다가 완료된 상황을 내가 지금 갖고 있다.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갖고 있다 동사 have. 갖고 있는 거 지금 갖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I have paid. I've paid the rent. 이 말은 내가 paid, 완료된 상황을 have, 갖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완료된 상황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는 더 이상 pay할 게 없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가 현재 완료라고 배운 시제인데요. 그냥 밑도 끝도 없이 have 플러스 피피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렇게 막 생겨난 것이 아니고요. 필연적으로 이런 의미를 나타나기 위해서는 뭐뭇을 지금 가지고 있다라는 뜻의 have와 어떤 상황이 완료됐다라는 느낌의 과거 완료가 꼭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 느낌을 쭉쭉 빨아들여 주세요. I have 갖고 있어요. 어떤 완료된 상황을 지금 갖고 있습니다. Pay the rent. 난 매달 초에 월급을 받아 라고 할 거거든요. I 내가 pay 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받게 되는 상황이죠. 요걸 나타내는 준동사를 우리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완료와 수동을 나타내는 paid, 과거 분사예요. I paid. 돈을 받아 라고 그 상태만 연결을 해주게 되면 I am paid. 근데 그거보다 조금 받는 그 동작의 의미를 좀 더 넣고 싶다면 I get paid. 이렇게 되겠죠. I get paid. 나는 월급을 받아. The first Monday of each month. 자, 다른 동사를 가지고 와서 한번 다시 연습을 해볼게요. 고대 영어에 원래 있던 시제 I do. 나는 해. I did. 나는 했어. 요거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나는 지금 하고 있는 중이야. I am doing. 요게 생겨났고요. 나 다 했어. 난 다 끝났어. 라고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나 다 끝났어. I, 어, 다 끝났어. 어떤 준동사를 쓸 수 있을까요? 과거 분사를 쓸 수가 있겠죠. Done. 이제 요 사이에다 진짜 동사 넣어줘야 되거든요. 나는 끝난 상태야. 나는 다 마친 상태야. I am done. I'm done. 나 다 끝났어. 요런 표현이 되겠네요. Done. 요 과거 분사에 완료의 느낌이 있다라는 걸 알면 쉽게 이해될 수 있는 문장입니다. 이걸 가지고 수동태에다 막 연결을 시키려고 하면 뭐 누구누구에 의해서 막 끝났다는 거야? 절대 그런 느낌이 아니고요. 그냥 과거 분사의 느낌을 살려주시는 거예요. I am done. 나는 끝난 상태야. 다 했어. 내가 done 한 상태로 뭐가 done 한 건지 다시 붙여줄 필요가 없습니다. I'm done. 이걸로 완전한 문장이에요. 이걸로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내가 뭘로 done 했는지를 붙여주고 싶다면 I'm done with something. 이렇게 with something을 뒤에다 붙여주시는 거예요. Done 한 거는 납니다. I am done. 나와 done이 연결된 상태예요. I'm done with something. I'm done with my project. 자, 이거랑 굉장히 비슷한 문장이 있죠. I have done. 이건 어떨까요? 현재 완료 시제를 쓴 건데요. 우리는 느낌 알고 있잖아요. 과거에 완료된 상황을 I have. 나는 그 상황을 지금 내가 갖고 있어. 이런 뜻이었잖아요. 자, 우리말과 별 차이가 없지만 영어로는 그 느낌의 차이를 이해해 주셔야 돼요. 어떤 상황이 done 한 거를 I have, 내가 갖고 있는 거잖아요. 어떤 상황이 done 돼야 되잖아요. 그 상황을 내가 갖는 거니까. 즉, 어떤 것이 done 됐는지가 반드시 뒤에 붙어야 되는 거예요. I have done. 이건 완벽한 문장이 아닙니다. 이렇게 느껴보세요. I have done. Done what? Done 뒤에 뭐가 done 된 건지 구체적인 상황을 붙여줘야 됩니다. I have done the project. I have done my writing. I have done this task. 이런 식으로 뒤에가 뭐가 붙어 있어야 돼요. 뭐가 done 됐는지. I have done everything. 나 모든 걸 다 했어. I have done my homework. I've done nothing. 난 아무것도 안 했어. I am done. I have done something. 두 개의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자, 비슷하게 다른 동사 한번 가지고 와보겠습니다. I am finished. 난 끝났어. 뭐가 끝났냐면 내가 끝난 거예요. I 연결동사 am finished. I am finished. 이 숙제를 끝냈어 라고 말하고 싶으면 I am finished with this homework. I am finished with this task. 이렇게 돼야 되겠죠. 하지만 I have, 난 갖고 있어. Finished. 끝난 상황을 갖고 있어. 근데 뭐가 끝난지가 여긴 안 나왔잖아요. 왜냐면 I have. 이 I가 끝난 게 아니니까 I have finished this task. I finished my homework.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노래 좀 한다 하는 분들이라면 한 번 정도는 불러보려고 시도했던 노래 She's Gone 이라는 노래가 있잖아요. 그 She's gone은 She is gone 일까요? She has gone 일까요? She is gone. 이 여자는 gone, 가버린 상태야. 그래서 그 여자 없어. 이런 뜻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she, 그녀는 has, 갖고 있어. Gone, 간 상태로 어디로요? 어디로가 나와줘야 되는 거예요. She has gone to Korea. 걔는 한국에 가버렸어. 한국에 갔어. 자, 누군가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Where's Jenny? 제니 어디 있어? She's gone. 얘 갔어. 근데 여기 없어 라는 뜻으로 된 거고요. She is gone. 그녀는 간 상태야. Where's Jenny? 라고 물어봤는데 She has gone. 요까지로 끝날 수가 없는 거예요. 뒤에 뭔가가 붙습니다. She has gone to her house. 걔 집에 갔어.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오늘 강의 정리하겠습니다. 현재와 과거밖에 없던 고대 영어에서 다양한 상황을 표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준 동사들을 기존 동사와 막 합쳐서 시제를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영어는 오로지 동사로만 표현할 수 있는 시제는 두 개밖에 없어요. 현재와 과거밖에 없고요. 나머지는 준동사인 현재 분사, 과거분사, to부정사 얘네들을 가지고 디테일한 부분을 설명하게 되죠. 상태를 연결해주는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비동사는 상태만 연결을 해주는 거였잖아요. 내가 그런 상태야. 완료의 느낌이 있는 과거분사 I am done. 나는 다 마친 상태야. She's finished with her boyfriend. 걔는 끝난 상태야. With her boyfriend. 남자친구랑. She's gone. 걔 간 상태야. 상태를 연결해주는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현재 완료도 그냥 무조건 have 플러스 pp, have 플러스 pp 이렇게 막 만들어진 것이 아니고요. 과거 완료, 뭔가가 완료된 상황을 I have, 내가 가지고 있다 라는 의미에서 만들어진 시제입니다. I did it. 난 했어. 끝. 그걸 다 하기는 했는데 I have, 그 상황을 내가 지금 갖고 있어. I lost my bag. 나 가방 잃어버렸어. 끝. 그런데 내가 여기저기를 막 뒤적뒤적 찾으면서 이럴 때 I have lost my bag. 난 가방을 잃어버린 상태를 지금 I have 갖고 있어. I have lost my bag. 이렇게 대략적으로 과거 분사의 느낌을 잡아보았습니다. 이제 요거는 시작이고요. 우리는 계속해서 문장 내에서 완료와 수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과거 분사가 어떻게 쓰이는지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잊지 말아주세요. 완료와 수동의 느낌을 갖고 있는 과거 분사. 자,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